그랜저도 십구 년에 사만 킬로가 뭐 평균적으로 신차 금액대가 거의 한 삼천 중후반 정도 돼 있잖아요. 거의 비슷하다는 게 좀 현실입니다. 자, 중고차로 사기 좋은 수입차 브랜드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어, 그 중에서도 감가율이라고 하죠. 감가율이 좀 센 브랜드들이 좀 있어요. 몇몇 개 차종. 그 중에 어, 브랜드의 이미지는 굉장히 좋고요. 고급차 느낌이 펄펄 풍기는 어, 그런 브랜드인데 금액 너무 좋아요. 어, 가치, 금액 대비 가치를 산정했을 때, 어? 진짜? 요 정도라고? 딱 그런 느낌이 오는 차량입니다. 자, 링컨의 엠케이제트, 엠케이제트 모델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저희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은요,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제 링컨 브랜드 엠케이제트 모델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어, 사실 가격 보고 좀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예. 어? 요 정도 가격이라고? 와, 가격 대비 차 연식 키로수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어, 요런 느낌을 딱 주거든요. 그래서 고급 수입 브랜드의 딱 느낌이 나잖아요. 링컨이라고 하면 다 좀 비싼 차, 뭐 사실 출고 가격도 좀 비싸기도 하고 육천만 원 조금 안 되는 금액대로 이제 판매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어, 하지만 중고차로 봤을 때는 참 구입하기 좋은 어, 모델인 것 같습니다. 자, 차량 프로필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구 년도, 십구 년도 사월 이십오일 날 최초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사만 킬로미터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링컨 뉴 엠케이제트 이 점 영 에프더블유디 리저브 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요, 어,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 과감하게, 어, 참 금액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량 외관 실내 설명드릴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씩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오, 일단 전면부 모습 보면요, 링컨이라는 브랜드 사실 이 최신형 모델이고요. 연식 키로수도 너무 좋죠. 거의 뭐 이제 민트급의, 어, 차량이고, 그리고 일단 전면부에만 놓고 보면은, 어, 완전 고급스럽다. 예, 이렇게 좀 표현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자, 링컨의 전면부 모습 보시면 뭐 헤드램프, 그릴 아래쪽에 이렇게 범퍼 스타일을 딱 보시면 그냥 보는 느낌 그대로예요. 예, 보는 느낌 그대로, 음, 약간 이 뭐 이 차량 보고 아, 차 너무 별로야, 디자인 왜 이렇게 만들었어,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몇 안 될 겁니다. 예, 딱 우리가 좋아하는, 그러니까 내가 보면 남도 예쁘다. 내 눈 거의 대부분 다들 다 비슷비슷합니다. 예, 정말 좀 특이한 눈을 갖고 있지 않는 이상. 이렇게 측면부로 와서 보시면 휠도 좋아요. 어, 휠도 지금 현재 어, 휠 디자인도 이제 너무 좋고, 자, 전면에 이제 뭐 헤드램프는 다 엘이디 순정 헤드램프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뭐 전방 센서, 전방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고, 화이트 색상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본 바디 컬러가 또 화이트이기 때문에 정말 깔끔해 보입니다. 뭐 남녀노소 불구하고 누구나 타셔도 약간 젠틀한 느낌 좀 날 거예요. 뭔가 어, 독일 차는 약간 좀 질리고, 음, 그렇다고 해가지고 좀 국산차는 좀 타기 싫고, 아, 어떤 차가 있을까? 링컨. 네, 링컨의 엠케이제트 차 타보시면은 옵션도 굉장히 좋고요. 어, 승차감도 굉장히 좋은 모델입니다. 자, 외관의 측면 상태에 아주 화이트 바디로 깔끔하게 어, 이렇게 어, 유지 관리해오던 차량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이 차는 진짜 후면부가, 후면부가, 예, 일자형 이제 리어 램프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유에프오 느낌, 저는 딱 이런 느낌 들었거든요. 그래서 후면부 디자인 참 너무 좋고, 음, 왼쪽에 이제 엠케이제트 일 점 영, 일 점 영 이제, 어, 가솔린 연료 사용하는 차량이고, 자, 십구 년에 사만 킬로미터입니다. 십구 년 사만 킬로미터 준비한 판매 금액, 자, 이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구백구십. 사실 요즘 뭐 그랜저도요, 그랜저도 십구 년에 사만 킬로미터가 뭐 평균적으로 신차 금액대가 거의 한 삼천 중후반 정도 돼 있잖아요. 거의 비슷하다는 게 좀 현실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네, 이렇게 뭐 국산차, 수입차 좀 더 시간이 지나면 금액 차이가 별로 안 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는 뭐 하이브리드 전기차가 나오면 음, 점점 그래서 경쟁력을 좀 더 갖춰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외관 상태 좌측도 보시면 어, 좌측도 이제 아주 깔끔합니다. 예, 화이트 바디여서 더 너무 예쁘고, 자, 차량 이 열 시트 왔고요. 어, 옵션으로는 이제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 이렇게 사운드가 이렇게, 어, 상단, 중간, 하단 이렇게 사운드가, 어, 다 적용이 되어 있네요. 적용이 되어 있고, 시트는 검정색, 이 열 시트의 공간이 정말 굉장히 넓다. 이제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상단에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썬루프가 또 장착이 되면 약간 좀 고가 좀 낮아지거든요. 뭐 하지만 요 정도 사이즈면은 뭐 이제 가족형 차량으로 크게 문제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자, 차량의 실내 들어왔고요. 실내에 일단 뭐 담배 냄새 이런 부분들은 전혀 나지 않습니다. 자, 도어 쪽 먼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차량의 시트, 메모리 시트 일 단, 이 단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사운드 시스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윈도우 버튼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전동접이, 전동접이 버튼 어, 적용이 되어 있고, 자, 시트는 이렇게 전동 시트, 전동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auto light, auto light 버튼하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고, 자, 왼쪽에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들어갈 거고요. 우측에는 볼륨 버튼 이렇게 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링컨의 차량 선루프는요, 이 차량들 중에서 제일 많이 열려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열리는 사이즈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렇게 봐도 어, 거의 대부분 요 정도까지 열립니다. 다 열립니다. 좀 신기합니다. 자, 시트 한번 보여주시면 어, 이제 블랙 시트로 음, 사용감도 전혀 없고 아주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센터 fascia 쪽에 어, 버튼들이 많죠. 일단 엔진 스타트 버튼서부터 이 다, 기아가 다 버튼식으로 이제 파킹, 이렇게 뭐 드라이브 뭐 이런 식으로 다 버튼식이에요. 그래서 요, 약간 처음 차량 타시는 분들은 어? 어 기아 어디 있지? 이 왼쪽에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브이디씨 기능, 오토 홀드 기능, 자동 주차 기능, 이렇게 전방 센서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터치식입니다. 자, 양쪽으로 터치식으로 이렇게 해서 후방 카메라도 어, 적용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 씨디 플레이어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아래쪽에 오토 에어컨, 오토 에어컨 들어가고, 열선 핸들 들어가고요. 양쪽으로 열선 통풍, 양쪽으로 열선 통풍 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키도 두 개, 어, 두 개 다 구비가 되어 있는 어, 차량이다 설명드릴 수가 있, 있겠고요. 자, 뭐 삼천만 원에서 십만 원 뺀 금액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차량을 준비했고요. 링컨의 엠케이제트입니다. 어, 연식 키로수 너무 좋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보신 모델은 링컨의 엠케이제트 차량 보셨고요. 저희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 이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할부나, 할부나 대차거래 및 탁송거래 충분히 가능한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